자, 네, 스타트했습니다. 자, 십사 번부터 한번 보시면, 자, 다음 분수는 이백오십분의 삼을 이백오십분의 삼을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그럼 내가 지금까지 얘들아 했었지. 어떻게 했었니?
이렇게로.
응? 어떻게 했었어?
소인수분해에서.
그렇죠. 소인수분해에서 했었죠? 자, 십사 번을 보시면 이백오십분의 삼이야. 이백오십 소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되니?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요.
곱하기 오의 세제곱.
이
곱하기 오의
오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분의
오의 세제곱.
분의 삼.
삼이야. 어, 나와 있네.
네.
그러면 이도 십의 거듭제곱이라는 얘기는 십의 제곱, 십의 세제곱, 십의 네제곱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기 위해서는 이의 위에 있는 지수와 오의 위에 있는 지수를 같이 맞춰주어야 한다. 오케이, 콜?
네.
자, 그러면 이, 오의 세제곱 얼마로 곱하면 되니?
이의
이의 제곱.
이의 제곱.
제곱이요.
이의 제곱. 성원이 이해 갔어?
네.
그럼 A는 이의 제곱. 그러므로 얘는 이 곱하기 오의 세제곱 간 거죠?
십의 세제곱. 네.
네.
사, 삼, 십이.
십이.
그러므로 얘는 십의 세제곱분의 십이, 영 점 영일이가 되는 거야.
일.
서원아, 돼?
네.
확실하게 돼? 자, 유한소 십오 번.
십사 번 그런 거
응? 십사 번 했잖아. 어, 나머지는 너가 구해야지, 아까.
네.
응. A, B, C는 구하시고요. 십오 번. 자, 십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는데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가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어, 쌤!
왜?
벌레 있었어요. 쌤한테 지나갔어요.
음, 어쩔 수 없죠. 자, 칠판 보시면 벌레도 카메라에 나오고 싶은가 보네. 그죠? 자, 팔십분의 삼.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될까요? 팔십분의 삼.
이의 네제곱.
이의 네제곱 곱하기 오.
이의 네제곱 곱하기 오야?
오. 네. 아, 그랬어요.
분의 삼이야. 그러면 자, 서원아, 분모 분자에 얼마 곱할까?
분모 분자예요.
어?
삼.
얼마에 삼?
네?
뭐에 삼? 그냥 삼? 어, 그렇죠.
오의 제 삼제곱.
오의 세제곱, 오의 세제곱. 그러면 얘는 십의 네제곱.
아니.
맞아?
네.
백이십오에 삼 곱하니까 얼마? 삼백칠십오인가 보다. 헐?
네?
이해 갔어요? 그럼 A는 삼백칠십오, B는 사가 되겠네요. 그러면 나머지 계산은 너희들이 하시면 되고요. 자, 십육 번. 다음 분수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에 밑줄 그으시고요. 얘들아, 십육 번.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에 밑줄 그으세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에 밑줄 그으세요. 뭐라 쓴다? 분모의 소인수가
분모의 소인수가 이와 오 이외의 수가 존.
이와 오.
분모의 소인수가 이와 오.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다. 맞아요?
네.
유한소수이기 때문에 이와 오 이외의 숫자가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콜. 그래서 여기다 써 넣으시면 돼요. 분모의 분모의 소인수가 누구와 누구? 이와 오뿐. 콜. 그러면 찾을 수 있겠죠?
네.
성원아 되겠어? 네. 또 되겠지?
네, 네.
어, 해오셔야 돼요. 금요일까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소인수분해에서 분모의 소인수가 얼마나 얼마? 이나 오뿐인 거 찾으시면 되고요.
이와 오.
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의 개수를 구하여라. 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 밑줄 그으면 뭐라고 쓰면 되니?
분모의 소인수가 이와 오.
분모의 소인수가 이와 오 이외에.
그렇죠. 성원아 뭐라 쓴다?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 이외에 다른 것이 있는 거 맞아요?
네.
맞아 틀려 성원이?
맞아요.
그러면 자, 십일분의 육, 십일이 있으니까 안 되죠?
안 돼요.
유한소수 아니죠?
네.
네.
자, 십이분의 육, 약분, 비약분수로 가야 됩니다.
돼요.
이분의 일, 이밖에 없으니까 얘는 뭐고? 유한소수.
유한소.
유한소수.
십삼분의 육, 유한소수 아니죠?
안 돼요.
네.
십사분의 육, 이, 삼, 이, 칠, 칠이 있어서 안 되죠?
네.
네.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유한소수가 아닌 거 찾으면 돼요. 몇 개인지. 할 수 있겠어?
네.
성원이 되겠어?
네.
확실하게 되겠어? 자, 십구 번이 시험 문제 정말 많이 나는 것 중에 하나거든? 자, 십구 번을 보면 뭐를 찾으래? 삼분의 일과 육분의 오 사이에 있는 분모가 삼십인 분수 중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래. 그러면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 이외의 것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
그럼 삼분의 일과 육분의 오야. 근데 분모가 얼마인 걸 가지고 가는 거니 우리 지금?
삼십.
그러면 삼십으로 바꾸세요. 삼십분의 얼마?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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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분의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사이에. 그럼 삼십분의 십일.
일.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삼십을 우리 소인수분해 하면 이 곱하기 오, 삼 곱하기 오가 되지.
네.
네.
그러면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의 소인수는 뭐와 뭐밖에 없어야 돼?
이와
이와 오.
이와 오밖에 없어야 되는데 분모에 삼이 존재했어.
오요.
네.
그러면 분자하고 삼을 뭐 해주어야 한다? 약분을 해서 삼을 없애주어야 넣어야 유한소수가 된다. 오케이?
네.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네.
다시 갑니다. 삼십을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야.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건 유한소수를 구하는 거야. 우리가 구하는 유한소수란 분모의 소인수가 누구와 누구뿐이어야 돼?
이와 오.
이와 오뿐이라고 얘기했었죠? 이해갔어요? 그런데 분모에 뭐가 존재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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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삼을 없애주기 위해서 얘는 분자와 뭐가 된다?
약분.
그렇죠.
약분.
약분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분자와 약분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뭐라는 얘기니? 분자가
분자가 삼의
삼의 배수.
삼의 배수여야 한다. 얘가 중요한 얘기죠. 그러면 십일에서 삼십분의 이십사까지 포함해서 이 중에 삼의 배수는 뭐뭐가 있을까요?
십이, 십오,
오케이. 십이, 십오,
십오, 십팔,
십팔, 이십일,
십팔, 이십일, 이십사.
이십일, 이십사.
몇 개 총? 다섯 개.
다섯 개.
해서 분수는 모두 몇 개냐? 다섯 개다. 이해 갔어?
네.
응. 소 이해가?
네요.
성원이 이해 갔어? 머리카락 만지지 말고 얘들아. 자, 유한소수가 된다라고 얘기했네요. 자, 유한소수가 된다라는 얘기는 얼마분의 얼마야 지금? 백분의 십오네. 맞아요.
네.
자, 백분의 십오 가장 먼저 뭐부터 한다 성원아 우리는?
서울.
어? 뭐부터 할 거야?
네.
약분, 기약분수로 먼저 고쳐야지.
네.
항상 뭐부터 고친다 우리는? 기약분수로 먼저 고친다. 됐어요? 오, 삼, 오, 이십.
십오,
이십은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오, 엑스 분자는 삼이야. 그러면 유한소수가 되려면 이때 x는 삼,
삼, 아니, 삼.
육은 안 돼, 돼요, 안 돼요? 육도 되죠?
네.
일도 되고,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사도 되고, 오도 되고, 육도 약분하면 되고, 칠은
안 돼요.
안 돼.
안 되고, 팔은 되고, 구는 안 되죠.
또 안 돼요.
약분하면 삼이 남으니까.
네.
해서 한 자리 자연수 여기까지네? 맞아요?
네.
그럼 총 몇 개? 일곱 개가 되는 거야.
일곱 개.
서원이 이해가? 확실하게 이해가야 돼, 아가. 자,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을 보시면 얼마분의 얼마? 이의 세제곱 곱하기 팔 아니, x분의 십팔이야.
곱하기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선생님 뭐부터 해야 된다 그랬어?
야,
기약분수 이의 몇 제곱?
약분수 세제곱.
세제곱 곱하기 x분의 십팔이네.
세제곱.
얼마로 약분되니?
이.
이, 구, 이, 이의 제곱 곱하기 x 맞아요?
네.
그러면 유한소수가 될 때 이 x는 삼이어도 되고 육이어도 되고 구여도 되고 십이어도 되죠.
네.
네.
이십일이 들어가면
칠이 남아요.
칠 때문에 안 돼요.
그렇죠. 이십일이면 약분하고 나면 칠이 남기 때문에 얘 때문에 유한소수라고 할 수 없다.
없어요.
이제 이해 가요?
네.
네.
서원이 이해 가요?
네.
정말? 응? 이해 갔어, 서원아? 자, 얘는요. 얘들아. 자, 촬영 시작했습니다. 이십이 번. 어떻게 가? 뭐 할까요? 유한소수가 된대. 그러면 그냥 십 이하의 자연수니까 하나씩 돼.
일.
일 되죠?
네.
네. 네.
이 되지?
네.
네.
삼도 약분하면 되지?
네.
네.
사도 되지?
네.
네.
오도 되죠?
네.
네.
진서가 육은?
아까 아까 했던 거 돼, 아, 아까 했던 거 아닌가요?
아까 그냥 일곱 개 아니에요?
맞아요. 육은 돼요.
돼요.
칠은?
안 돼요.
안 돼요.
팔은?
구도 안 되지 않아요?
돼요.
구는 서원아.
돼요.
구.
안 돼요.
안 돼요. 약분하면 분모에 삼이 남아서.
선생님 이거 아까 했던 거 같은데.
네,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요. 그런데 아까는
괜찮아요?
십이 아니에요.
십 이하가 아니라 뭐였니?
한 자릿수.
한 자리수. 지금은 십 이하.
야.
문제가 이렇게 살짝 바뀌는 것 뿐이에요. 콜?
그럼 여덟 개,
네.
어? 어.
여덟 개, 여덟 개.
몇 개?
여덟 개.
여덟 개 나와요?
네.
어, 오케이. 자, 얘는요?
십이 어떻게 하는
음, 얘도 똑같은 거야. 얘는 십보다 크거나 같고 이십보다 작거나 같은 수야. 오케이?
네.
네.
자, 이십삼 번을 보시면 칠판 볼까요? 약분하세요. 백이십오 곱하기 x분의 삼십오야. 오, 칠, 오, 이, 오. 오의 제곱 곱하기 x분의 칠이 되는 거야. 그러면 서원아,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x는 십에서 이십 사이의 수 중에 하나하나 해봐. 십은 되지? 이 곱하기 오니까. 십일은 안 되죠?
네.
십이는?
돼요.
십이는 위에 삼이 없잖아. 삼을 약분해야 되는데.
네.
안 되잖아. 분모에 삼이 살아있으니까.
아, 네.
십삼도 안 되고 십사는 되겠네? 칠로 약분되니까. 십오는 삼 때문에 안 되죠?
네.
십육은 되고 십칠도 안 되고
십육은 어떻게 돼요?
아.
이의 네 제곱이잖아.
아, 네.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면 되는 거죠? 됐어, 소?
음, 근데 십이도 이로 되지 않아요?
네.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잖아.
아, 이 곱하기 삼은 안 돼요.
삼이 안 되는 거지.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어야 유한소수죠. 이해갔어요?
네.
그 다음 십칠은 안 되고 십팔도 구 때문에 안 되고 십구도 안 되고 이십은 되겠네. 오케이?
네.
네.
그러면 합은 저 네 개를 더하시면 되죠.
네.
네.
자, 이십사 번. 자, 칠판 보시면 백팔 분의 십오입니다. 유한소수로 갈 때 그러면 가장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소인수의
소인수분해.
기약분수.
자, 기하 스타트!
분수.
칠판 보세요. 자, 이십사 번을 천천히 갈게. 자, 백팔 분의 십오 곱하기 A야. 모르는 사람은 영상 두 번, 세 번, 열 번, 스무 번 보세요. 알았지? 자, 백팔이야. 소인수분해 먼저 할까? 아니, 약분부터 하자. 삼, 오, 삼, 삼, 구, 삼, 육, 십팔, 사, 구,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오야. 곱하기 A야. 그럼 이 A는 분모의 성원아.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야. 그러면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에 뭐를 없애줘야 될까?
삼. 의 제곱.
삼의 제곱을 없애줘야 돼. 유한소수는 분모의 소인수가 뭐나 뭐뿐이다.
이와 오.
이와 오뿐이다.
오.
그러면 삼의 제곱을 없애주어야 하니까 A는 뭐의 배수이어야 한다? 구의 배수이어야 한다. 여기까지 됐어?
네.
서원이 이해가?
네.
진짜?
음,
딴짓했는데? 이거 다 찍혔는데? 영상 그대로 올라가는데? 자, 소인수분해해서 분모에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분의 오입니다. 그럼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뿐이어야 돼. 그럼 그거 이외의 숫자 삼의 제곱이 있잖아. 얘를 없애줘야 한다고. 그러니까 A는 뭐의 배수이어야 한다?
구의 배수.
구의 배수이어야 한다. 오케이? 서원이 여기까지 됐어?
네.
응?
네.
진짜 아니야. 돼요, 안 돼요?
돼요.
응. 그 A값 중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야. 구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는 뭐가 있을까요?
팔.
그렇죠. 그러면 A는 십팔이 답이 되겠네요. 할 수 있겠어?
네.
어, 채우면 채우고 나와요. 자, 유한소수가 된대. 그러면 서원아, 저기서 분모에 있는 누구를 없애줘야 돼?
오, 아이, 삼이요.
그렇지. 그러면 이십오 번의 답은 나왔죠, 얘들아? 진석이 몇 번?
삼 번이요.
오케이, 콜. 이십육 번. 자, 정수가 아닌 유한소수가 된대요. 어이구, 오십오야. 숫자 되게 크네. 그죠?
네.
자, 천천히 가자. 이제 누구를 시킬까, 수호야?
네?
누구를 시킬까?
그냥 서로 그냥 나눠 나눠
응? 누구를 시킬까? 삼, 삼, 오, 십오, 삼, 오, 십오. 얘는 오십오야. 오 곱하기 십일분의 일 곱하기 x야. 자, 정수가 아닌 유한소수가 된대요. 그럼 얘들아, 얘 오는 살아 있어야 한다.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선 분모의 소인수 오는 살아 있어야 한다. 그러면 누구는 빵 해야 돼.
십일이요.
십일은 빵 싸야 되죠.
네.
그러기 위해서 x는 정원아 뭐의 배수이어야 한다.
십일의 배수.
오, 이뻐라. 십일의 배수이어야 한다. 그런데 수호야!
네?
뭐가 아니래?
오십오 미만.
아니, 뭐가 아니래?
정수가
정수가 아니래. 그러면 x는 오십오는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오십오면 약분이 돼서 안 되는 거죠.
네.
근데 오십오 미만이면 오십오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미만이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미만은 안 들어가요. 됐지?
이하여야 돼요.
이하이어야 들어갑니다. 그럼 십일의 배수는 뭐뭐 있니? 십일, 이십이,
십일, 이십이, 삼십사,
삼십사, 사십사.
삼십삼, 사십사.
사십사.
더 이상 없죠?
네.
만약에 오십육 미만이었으면 오십오도 되는데 이때 오십오는 정수가
오십오
정수.
아니라 그랬으니까 안 되는 거죠.
네.
오십오가
어, 진서가 그거 건들면 안 되고 아가. 됐어요?
네.
나라면 오십 미만이라고 안 줘. 오십육 미만으로 줘. 그래도 개수는 몇 개다?
네.
그렇지.
네 개.
아이고 이뻐라. 네 개. 그치 진서가? 왜 네 개니?
그 오십오는 오십오는 그거 오도 포함해서 저거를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아닌 정수로 만들어요.
네, 맞아요. 정수로 만들기 때문에. 됐어요? 오케이. 잘하네. 아유 이뻐라. 자, 이십칠 번. 두 분수 구십육 분의 사십사, 백삼 분의 삼십오. n값이 될 수 있는 각각 어떤 자연수 n을 곱하여 두 분수 모두 유한소수래요. 두 개를 동시에 가란 얘기야. 자, 사십사, 구십육 분의 사십사. 사로 약분되네. 얼마 되니?
십일, 어, 그거 그,
십일, 사, 이, 팔, 사, 사, 십육.
십육.
이의 세제곱 삼, 십일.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백삼십 분의 백삼십오니 삼십오, 오, 칠, 오, 이, 육.
네.
더 이상 안 되죠?
네.
그러면 얼마? 이 곱하기 십삼 분의 칠. 그러면 누구 시킬까, 태연아? 그지? 누구 시킬까, 태연아? 자, 얘에서 유한소수가 되려면 누구를 빵 해야 돼, 서원이?
십삼이요.
십삼. 자, 위에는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 누구를 빵 해야 돼, 수?
삼.
삼. 그러면 여기다가 n도 곱하고 여기다가도 n 곱해. 그럼 이 n은 삼도 빵, 십삼도 빵. 그러면 n은 진서가 뭐의 배수?
삼십구의 배수.
그렇죠. 아유, 이뻐라. 십삼 곱하기 삼의 배수가 들어갈 거야. 그 중에 가장 작은 자연수래. 그러면 얼마?
삼십구.
삼십구. 삼십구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건 삼십구잖아.
네.
이제 이해 가요?
네.
서원이 확실하게 이해 갔니? 진석이 됐지?
네.
태연아, 홀, 수.
됐어요.
오케이. 자, 이십팔 번 별표. 별나라.
네.
별나라. 별표란 얘기예요. 별나라. 시험 문제. 그전에는 정말 많이 저런 문제가 났는데 요즘에는 아이들이 너무 잘해서 저런 거는 너무 쉽다라고 피해가고 있거든요. 그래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이 어렵게 느낄 뿐이지. 자, 이십팔 번. 육십 분의 A야. 유한이다, 순환이다, 빵 쓰는 거 찾으려면 가장 먼저 뭐부터 한다? 소인수 분해.
소인수분해.
육십을 소인수 분해하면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분의 A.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자, 서원아, 누구를 빵 할 거니?
삼이요.
응?
삼.
그렇죠, 삼. 그러면 A는 이십과 삼십 사이에 삼의 배수이어야 하는 거야. 그런데 위에 삼을 약분했더니 얼마가 남아있어? 이가 남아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도 포함을 해줘야 되잖아.
이십일.
삼도 포함해야 되고 이도 포함해야 돼.
이만. 이십사.
그러면 뭐의 배수이어야 하니? 삼, 삼도 없애야 되고 이도 없애야 돼.
삼. 삼이 육의 배.
그러면 A는 그렇죠. 육에 관한 게 들어가 줘야지만 이가 남을 거 아니야. 이해 갔어요?
네.
네.
이해 갔니?
네.
자, 그러면 육이나 또는 삼십에서 이십에서 삼십이니까 이십사.
에, 십이? 이십사.
맞아요?
네.
이십사면 삼으로 약분하면 팔이야. 그지? 이해 갔어요?
네.
그런데 팔은 다시 사로 약분이 또 됩니다. 그래서 이십사가 들어가는 거고요. A가 이십사니까 다시 한번 이의 제곱 삼, 오, 이십사. 약분 처리 한번 해볼까 우리 진서가?
네.
얼마? 사, 삼십이에 얼마?
거의.
이. 그러면 오분의 이. 그럼 너희들이 구한 B는 얼마다? 오. 이해 갔어요?
네.
그러면 A와 B 더하시면 돼요. 수호 콜?
네.
성원이 콜?
네.
자, 이십구 번 갑니다. 자, 이십구 번도 얘들아 똑같은 문제죠?
이거 들어가도 들어가요.
응? 할 수 있겠니?
네.
네.
응. 해오고 안 되면 금요일날 다시 한 번 더 해줄게요.
네.
얘도 다 똑같은 거고요. 이제 순환소수 들어가시네요. 자, 삼십일, 아, 이거 하고 가자 그냥. 자, 이십구 번 다시 한 번 더 할게. 칠판 봐. 팔십사야. 우리 팔십사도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될까? 이에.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요.
오, 빠르다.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칠분의 A야. 어? 얘 누구 없애야 돼?
칠. 삼과 칠.
삼과 칠. 그럼 A는 뭐의 배수?
이십일.
이십일의 배수.
이십일의 배수. 이십일의 배수. A. 육십에서 팔십 사이에 이십일의 배수 누구?
육십삼과
누구 있어?
육십삼이요.
그렇죠. 자, A는 이십일의 배수 중에 이십일, 사십이, 육십삼, 이십일 더하면 얼마?
팔십사. 팔십사.
팔십사인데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만 되네. 오케이 콜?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네.
그러면 서원아 A가 얼마라고? 육십삼.
십삼.
오케이?
네.
응. 그럼 A 대신 육십삼 들어가시면요. 이의 제곱 삼, 칠, 육십삼. 그러면 칠 얼마?
구.
구.
구, 삼, 삼.
삼분의 삼.
이의 제곱분의 삼. 그럼 B는 얼마?
사.
사.
삼.
A는 육십삼. 서원이 확실하게 이해가니? 진석이 됐지?
네.
수호도 됐고. 자, 삼십 번은요. 다시 한 번 더. 라스트 팡. 어디에서? 유한소수에서. 이백이십오. 십오 곱하기 십오죠.
네.
삼, 오, 삼, 오죠. 삼의 제곱 오의 제곱이네. A네. 오케이 콜?
네.
그러면 어 얘가 또 사가 남아있네. 그죠?
네.
그러면 이때 A는 뭐를 포함해줘야 되고 삼의 제곱인 구도 포함해야 되고 약분해서 사도 남아야 돼.
삼의 제곱.
이해 갔어요?
네.
그러면 A는 얼마? 구, 사, 삼십육.
삼십육.
자, A가 삼십육이 들어가니까 삼의 제곱 오의 제곱분의 삼십육 육, 구, 사. 그러므로 얼마? 이십오 분의 사.
이십오 분의 사.
그러면 A는 두 자리 자연수 삼십육, B는 얼마? 이십오. 이해 갔어요?
네.
서원아, 확실하게 하자. 이해 갔니?
네.
응.